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만들 컨텐츠는요, 화개살 불편한 진실, 마주하면 안 되는 불편한 진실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두 가지를 다뤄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다른 일주를 예를 들어서 저번 시간에 을축일주 하나만 다뤘잖아요. 그래서 다른 일주 한두 개 정도 시간이 넉넉하면 두세 개 하고, 시간이 없으면 한 개만 심도 있게 다루고, 제가 하나를 하더라도 좀 디테일 있죠. 디테일. 명품을 만드는 디테일. 그 디테일에서 그래서 하나를 다뤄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저번에 을축일주 했으니까 하나 또 잡아가지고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지 화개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진술충미 사고가 일지 말고 연지, 월지, 시지에 잡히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왜냐면 그 질문이 라이브 방송할 때 들어왔거든요. 제가 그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 아, 이거를 설명을 안 드렸구나. 헷갈려 하시는 분도 있겠구나. 댓글도 달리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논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저번에 을축일주 했죠? 어떤 거 할까? 아, 요번엔 목일간 했으니까 이번에는 화일간 한번 해보죠. 화일간. 정축일주 한번 해볼게요. 정축일주. 자, 정축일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정축. 자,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한두 개 따라오시다 보면은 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대충 감이 올 겁니다. 자, 이 정축을 보면 개신기가 있어요. 아, 축하지 말고 축일간 일주 했으니까 좀 밑에 내려가서 아, 신미일주 한번 해보자. 신미일주. 여기 신미일주. 네, 신미일주. 신미일주. 신금일간. 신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경금에다가 이게 원석이거든요. 원석을 여기다가 파이어 불로 탁 달궈가지고 이제 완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 불은 정화가 있어야 되겠죠. 그 얘기는 뭐냐? 이 완제품이기 때문에 기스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리고 누가 불 달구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근데 이 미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막토입니다. 그 조토죠? 빼짝 말랐어요. 그러면 그 자갈이 좀 많이 섞여 있겠죠. 그래서 이 신미일주가 좀 예민합니다. 예민 보스죠. 예민해요. 대신 신미일주 예민한데 이게 단점이에요. 예민한 게. 장점은 뭐냐? 신미일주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잘생김이 많다. 그 차은우 있잖아요. 얼굴 천재 차은우가 신미일주입니다. 신미일주. 그래서 이쁘고 잘생긴 애들이 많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외모적으로는 굉장히 복받았고 성격적으로는 좀 예민한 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 근데 그것도 또 예민함을 또 직업으로 승화시키면 또 좋겠죠. 왜냐면은 이 신미일주가 뾰족뾰족하니까, 여기도 뾰족하고 뾰족하니까 어떤 걸 써야 될까요? 뭐 의료 아니면은 보석 세공, 디자인 이런 쪽도 괜찮고. 그리고 이 칼이죠. 신금은 칼로 양을 잡으니까, 예, 고깃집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산적 있죠. 꼬치구이 이렇게 그림으로 묘사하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외모적으로 복 받았다. 예, 이거에 대해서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미일주 보면은 여기 지장간에 정, 을, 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미일주가요, 여기 통틀어서 수기운이 1도 없어요. 수기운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미일주 분들은 물 많이 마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급속도로 늙는 경향이 있어요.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항상 신미일주 같은 분들이 오시면 화기운이 너무 세면 텀블러 좀 들고 다니면서 물을 많이 섭취해줘라, 수기운. 네, 이런 조언을 드리기도 하는데 물 많이 먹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자, 정화는 편관이죠. 그리고 을목은 편재죠. 그리고 기토는 편인입니다. 12운성에서 보면 관대, 그리고 재성은 양, 그리고 인성은 관대입니다. 그리고 신일 미토에 되면 쇠궁입니다. 쇠궁에 정을기가 놓여 있는 거예요. 자, 쇠는 반환이죠. 사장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가주라고 하니까 좀 단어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가장이 말이야. 그 유교보이들 있죠. 가장이 얘기하는데 어른이 얘기하는데, 예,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집안을 이끈다는 거죠. 집안을 이끌고 경제활동을 해야 된다. 여자 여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장이에요. 내가 가장인데 쇠궁에 남편이 관대했어요. 관대는 옷이라고 했죠. 관짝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옷. 이 미토는 이렇게 땅이 있어요. 토가 있어요. 이게 미토예요. 근데 신금은 서리예요. 서리. 서리. 그래서 서리가 착착착착착 눈발이 날리는 거야. 아니면 신금 별이 하나 떠 있어. 좀 고즈넉하죠. 예, 감성적이고. 근데 여기에 편관 정화가 관대로 누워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옷 입고서는 누워있는 거예요. 서리 내리는 미토 위에. 그 얘기는 뭐냐면 남편 복이 조금 덜하다는 얘기죠. 예, 남편이 자, 옷 입고 누워있어요. 그럼 뭐예요? 돈을 못 번다던가 아니면 아프다던가 아니면은 그 바람 피우고 꼴값 떤다던가 꼴값 바람 피거나 좀 못된 남편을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럼 남편이 죽는 건가요? 예, 예전엔 죽었죠. 그래서 안 좋게 들어갔죠. 하지만 지금 의술이 발달해서 그냥 지병이 조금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자로 보죠. 그 남자 입장에서 보죠. 그러면 재성을 봐야 되겠죠. 을목이 편재, 편재가 이 땅 속에 양육받고 있다. 그럼 뭐예요? 아, 와이프도 아프다. 그리고 아프면은 일을 못 하겠죠. 그래서 경제활동도 못한다. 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조금 아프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드문 케이스인데 바람도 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속을 썩이는 거니까요. 그렇다는 건 뭐냐면 여자 복이 없는 거죠. 남성 입장에도. 그런데 좋은 건 뭐예요? 이 땅 속에 묻는 것 중에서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올렸지만 자, 사람이 땅속으로 들어간다. 그 얘기는 뭐예요? 사람이 땅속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거는 시체죠. 시체. 예, 이거는 흉이다. 근데 여기에 돈이 땅속으로 들어가면은 그 얘기는 또 달라지죠. 왜냐? 돈을 땅속에다 자꾸 묻어놔요. 이 땅이라는 건 고의 개념도 있거든요. 창고, 묘의 개념도 있어요. 묘지. 두 가지 다 있는 거예요. 묘지의 개념도 있고 창고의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사고를 낳았다 이렇게 하거든요. 창고 속에다 돈을 쌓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토를 놓으신 분들은 재물은 길이나 육친은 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미일주가 다 남편 복 없고 그리고 여자복 없고 돈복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거에 대해서 논해보죠. 자, 사주 명식에 따라 다르겠죠. 여성 입장에서 보죠. 첫 번째 여성 입장에서 보면은 남편을 논함이에요. 남편은 정입니다. 정화는 임수하고 합합니다. 정화는 임수하고 합해요. 그러면 천간을 보셔야 됩니다. 여명, 천간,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를 뜻함이에요. 그러면 자, 보도록 하죠. 이 정화가 이 자리에 정화 또는 임수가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정화가 있다. 첫 번째 정화랑 임수랑 정화도 없고 and 그리고 임수도 없다. 그 얘기는 뭐냐? 기본적으로 남편복은 없는 거예요. 왜 행태가. 그런데 이거를 또 좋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활인업, 사람을 살리고 양육하고 교육, 군건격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 의료. 근데 이게 언제 열리냐면요. 미토가요. 축, 술, 미 이때 열립니다. 이 운이 왔을 때 정화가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뻑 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관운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이 승진 승급하고 남편한테 좋은 일이 생기고 뭐 솔로신 분들은 남자가 생기고 그리고 직업이 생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정화가 그러면은 이 정화가 여기 쏙 들어갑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관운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럼 남편분 사업이 안 좋아진다거나 남편이 직장에서 잘린다거나 남편 건강운이 안 좋아진다거나 내 직업이 잘리거나 아니면 승진 누락이 된다거나 취업이 안 된다거나 이런 걸 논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임수가 있는 케이스. 이게 제일 머리 아픈 거예요. 자, 임수는 식상이죠. 예, 임수는 여기에서 여기는 식상입니다. 정화는 관이죠. 자, 여명 입장에서 임수가 있다. 여기에 임수가 딱 자리 잡혀 있다. 그러면 진짜 복잡해집니다. 세 개 중에 뭐 한 군데 이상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임수가 있다. 그러면 우선은 정하고 임하고 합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정은 관성이죠. 임수는 식상이죠. 그 얘기는 뭐예요? 식상은 여자한테 자식이죠. 관은 뭐예요? 남편이죠. 남편하고 자식이 떨어져 지내는 거예요. 그럼 이별을 암시하는 거죠. 예, 식상은 일이죠. 관은 직업이죠. 예, 뭐 그러면 직장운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식상은 또 건강으로도 봅니다. 건강도 안 좋아져, 건강이 안 좋아서 일을 그만둔다. 자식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남편한테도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자식과 남편이 떠나가는 형국이니까 이별을 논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케이스를 조심해야 돼요. 이 세 가지 케이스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없으면 관성이 길하다. 근데 있는 경우에는 흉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좀 복잡하죠? 이거 계속 보시다 보면 이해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술미 운에 열리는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도요. 자, 을목이죠. 을목은 경금하고 합치죠.
그러면 이거 두 개의 동태를 보면 됩니다. 여기 을목 첫 번째, 을목도 없고 그리고 경금도 없다. 여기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오히려 을목이 좋아진다. 길하다. 자, 을목은 정재죠? 아니, 재성이죠? 편재죠? 그럼 뭐예요? 남성분 같은 경우에 여자 운이 생기고 연애운이 좋아지고 결혼운이 들어오고 또 그리고 돈을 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재물운이 좋아진다. 두 번째, 을목이 있다. 여기 을목이 있잖아요. 가로는 뭐냐면요, 또는이에요. 또는. 여기 셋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두 개, 세 개 있어도 됩니다. 을목이 들어오면 입고가 되는 거예요. 땅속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남자한테 을목은 재성이니까 재물하고 돈입니다. 그러면 재물적으로 흉한 거죠. 안 좋은 거죠. 그리고 다음에 여자, 와이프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이혼을 한다던가 아프다던가 이럴 수 있죠. 또 한 가지, 재성은 아버님입니다. 남자한테. 그럼 아버님 건강도 신경 쓰셔야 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따졌을 때. 자, 세 번째, 경금이 있다. 이게 제일 머리 아픈 거죠. 경은 을목하고 합한다. 그래서 같이 날아간다. 예, 경금은 뭐예요? 여기서 비겁이죠. 비겁하고 재성하고 날아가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주변 동료 아는 사람들이 돈을 갖고 튀는 겁니다. 동료가 돈을 갖고 튄다. 동료가 여자를 갖고. 비겁의 흉과 재물의 흉, 그리고 연애, 배우자의 흉이 다 같이 작용하는 겁니다. 3번이 제일 안 좋은 케이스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주별로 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 제가 질문 받은 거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찍은 목적이 그거예요. 왜냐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을 했어요. 댓글도 달고 질문도 라이브 방송에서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분들 상담을 해주다가 기다리다 지치셔서 나가셨나 봐요. 닉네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일 거예요. 예, 그분한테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 그분이 시간이 제가 다른 분 상담하려고 시간이 delay가 돼가지고 기다리다 지쳐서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되게 좋은 질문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논하고 싶어가지고, 자, 보도록 하죠. 여기 일간이 있어요. 신미 이렇게 있어요. 을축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일지는 화개가 아니에요. 화개가 아니에요. 일지가 화개가 아니에요. 일지는 화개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가 일지는 화개가 아닌데 만약 여기를 뭘로 놓을까? 갑목일간을 한번 놔볼까요? 갑목일간인데 이렇게 짜여 있어요. 일지는 화개살이 아니야. 근데 여기 토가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화개도 화개지만 그냥 이 토 자체는 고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하냐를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이거 좀 고급 과정인데 한번 따라와 보세요. 예, 그냥 재미로 보셔도 되고요. 아, 을목일간을 놓죠. 그냥 을목일간 여성분인데 여기 미토가 있고 이렇게 축토가 있습니다. 근데 신미는 이 쇠궁이잖아요. 쇠궁에 여기에 정을기가 있고 여기는 계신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 남자는 어디 있을까요? 내 남자는 여명이잖아요. 관성이잖아요. 여기 있죠. 관성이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가 관성이 여기 입고가 되나요? 관성이 여기 입고가 되겠죠. 예, 그러면은 아, 여기가 이게 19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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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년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 다음에 20년씩 그냥 보자고요. 쉽게. 60세 이후에 남편이 아, 입고되겠다.
그러면 60세 이후에 남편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사업이 안 좋아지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을목 놓지 말고요. 을목을 놓지 말고 오 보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정. 신금일간. 자, 신금일간이요. 자, 그러면 여기 관이 어디 있나요? 관. 화기운이잖아요. 화기운 여기 있습니다. 화기운 여기 있어요. 화기운이 여기 있는데 이게 언제 작동을 하냐면요. 여기 40이죠. 40살 전에 남자가 여기 관이 없잖아요. 이렇게 돼 있다고요. 쇠궁에 이거 비겁이잖아요. 관대. 그러면 40살 전에 결혼하면 어떻게 된다? 여기는 남편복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결혼 시기를요. 이게 좀 천천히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만운이라고 합니다. 만운. 이게 12운성으로 보는 방법이거든요. 이거 진짜 잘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작용을 하면은 일지에 있으면요. 일지에 화개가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쉽게 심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적으로. 일지에 화개가 있으면 화개 또는 토가 있으면 이건 평생 작용합니다. 평생 작용을 하고, 그리고 여기 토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토, 뭐 여기는 빼고요. 아까 설명했으니까 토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19세 이전, 19세 이전에 작용하고, 여기는 또 19년이니까 40세 이전, 20살로 보죠. 20, 40, 여긴 60, 60세 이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는 20살 전까지 작용하겠구나. 여기는 40살 전까지 작용하겠구나. 그래서 이 토운이 이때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를 또 계산해야 됩니다. 이거 열리고 닫히고는 어떻게 해요? 바위, 대운, 연운에. 자, 그러면은 이 사주가 여기 미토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임수하고 정화하고 합해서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아, 대운이 대운에서 지지에서 미니까 축, 술, 미가 오면은 여기 남편이 안 좋아지겠구나, 이혼하겠구나, 이걸 암시하는 거고, 연운에서도 축수미가 오면 아, 이때 이혼할 확률이 높겠구나, 이걸 계산하는 기제가 될 수 있다. 많이 복잡하죠. 그래서 우선은 일지 화개살을 중심으로 보시되 다른 데 화개가 있으면 연지는 잘 안 봅니다. 연지는 잘 안 봐요. 왜냐, 19살 전이잖아요. 19살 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모님 운하고 많이 관련이 돼요. 근데 이것도 다 보면은 맞습니다. 맞는데 굳이 뭐 19살 전에 남자 운과 여자 운을 감명하는 건 좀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때가 중요하죠. 이때가 거의 연애는 뭐예요? 거의 연애는 이때 발생하잖아요. 20살부터 60 전에 이 사이에 발생을 하니까 이때가 중요하다. 말년이야 솔직히 다 아프잖아요. 남편도 아프고 여자도 아프고 남자도 아프고 다 아프니까. 그래서 이 사이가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월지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토가 어디 잡혀 있는지가 중요하냐면 요거 두 개입니다. 월지, 네, 일지. 일지가 더 강력하겠죠. 왜냐, 평생 작용하는 거니까. 내가 앉아있는 자리니까요. 그리고 월지. 그래서 이 두 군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월지에 여기에 화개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하면, 자, 이거는 월지 화개살은 40살 전까지 작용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올리고 싶고, 저는 월지도 없고 월지 있어요. 그럼 40살 전까지. 근데 일지 없어요. 그러면 괜찮다가 이 시지는 아, 60세 이후에 작용합니다. 이렇게 원형 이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원형 이정이에요. 모르셔도 돼.
모르셔도 됩니다. 원형이정은 뭐다? 시기론이다. 타임, 시기, 때를 논함이요. 근묘화실 있어요. 근묘화실은 궁성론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원형이정을 아셔야 된다. 시기 언제? 19년, 19년, 19년 주기서였습니다. 갑술명리학은 그렇게 해서 해석을 하면 아름다운 해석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이 화개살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영상으로 제 컨텐츠로 제작해서 답변 올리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슈퍼챗이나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너무너무 고개 숙여 감사합니다. 예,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예, 열심히 하는 용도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